한국과 칠레의 자유무역협정이 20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양국 경제인들이 경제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가운데 칠레 농업부 장관과 대사가 농업 분야 협력을 위해 농협을 찾았습니다. 지난 12일 이재식 부회장이 농협중앙회를 찾은 에스테반 발레수엘라 칠레 농업부 장관과 마티아스 프랑케 주한 칠레 대사 등을 접견했습니다. 이날 양국의 농업 분야 상호 발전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으며 협동조합을 통해 농업 농촌 발전에 기여한 한국 농업의 경험과 기술 공유를 목적으로 상호 교류와 연수 등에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준비합니다. 가장 먼저 ICT 혁신 기술을 농업에 접목해 스마트한 농업으로 농업인이 더 편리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이재식 부회장은 농협은 양국 협동조합 간 협동의 정신에 입각해 다각적인 국제적 협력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